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찬양 인도를 하게 됐는데 우리 함께 에벤에셀과 함께 율동하면서 함께 일어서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찬양으로 같이 축복하겠습니다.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우리 힘차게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우리 다시 한번 저 높은 하늘 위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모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할렐루야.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엘샤다이 단장이 되는 이승주 우리 하고 나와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수업을 듣고 하루하루 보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누군가는 여러 상황 속에서 힘들어하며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위로가 되어 주시옵소서. 학업에 집중할 친구들에게 건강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오늘 엘샤다이 중창단이 찬양을 합니다. 이 찬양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높이게 해주시고 찬양을 듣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게 되는 찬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1, 2학년들은 진급하고 첫 시험을 치르느라 수고 많이 했습니다. 지금 3학년들은 아직 시험을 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초등학교 3학년짜리 조카가 하나 있습니다. 제 조카는 1, 2학년 때까지는 한 번도 시험을 치지 않다가 3학년 올라와서 처음으로 지난주에 시험을 쳤다고 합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시험 성적이 미도달되면 방과 후에 남아서 보충 수업을 하겠다고 했다면서 방과 후에 노는 시간이 줄어들까봐 엄청 긴장하며 준비했다고 합니다. 성격이 온순한 아이라서 여동생이랑 잘 지내는 편인데 시험 당일날 아침에 등교하기 전에 동생한테 짜증까지 내고는 결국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울면서 학교를 갔다고 합니다. 물론 시험이 끝나고 교문 밖을 나올 때는 2학년 때 문제라서 너무 쉬웠다면서 룰루랄라 하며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시험은 어떤 시험이든 누구에게나 큰 짐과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채플 시간에는 짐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기독교에서는 사순절이라고 하는 절기에 해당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 전에 주일을 뺀 40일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서기 325년경부터 지금까지 약 1800년 가까이 기독교회에서 지켜오는 절기입니다.
이 기간에 기독교인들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일상의 쾌락을 멀리하며 경건 생활에 집중하며 보냅니다. 특별히 다음 주간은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고난주간 패션 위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인간의 죄의 짐을 지신 예수님의 삶을 통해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볼 성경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날 요한은 자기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아멘. 예수님보다 조금 일찍 세상에 나와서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가 곧 오실 것이라고 전하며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외쳤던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다 해서 세례자 요한 또는 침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어느 날 이 사람이 예수님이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왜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이것은 구약 성서의 고대 이스라엘의 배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대신하여 어린 양을 잡아 희생 제물로 바쳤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바로 이 희생양에 비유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대신해서 고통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담당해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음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기독교인들은 2000년 동안 사순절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묵상하며 그분이 가신 길을 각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짐을 혼자 지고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2절에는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의 짐을 지고 십자가에서 어린 양이 되신 것처럼 서로 짐을 져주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사형장이 있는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에 구경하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준 것처럼 우리도 서로서로 짐을 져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뒤에 갈라디아서 6장 5절에는 사람은 각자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자기 몫의 짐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능력이 달라서 힘들고 어려운 길을 혼자 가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도 인간 스스로 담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의 죄를 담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서로 짐을 지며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채플에 참여하고 있는 이사벨고등학교 1, 2학년 학생 여러분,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상황에서 가야 할 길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죄의 짐을 대신 지신 어린 양으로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각자 자기 몫의 짐을 지면서 동시에 서로 짐을 져주며 함께 이 길을 갑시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 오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로 오신 어린 양 예수님처럼 각자의 짐을 지되 서로 짐을 지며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도록 선한 마음과 뜻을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이사벨 학생들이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하나님과 자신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